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국민건강보험에 내가 납부하고 있는 보험료와 납부했던 보험료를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사이트에 로그인해서 내가 납부했던 또는 납부하고 있는 지역보험료와 직장보험료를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로그인 클릭합니다. 공동인증서를 통해서 사이트를 이용해야 합니다. 공동인증서가 없다면 이용하는 은행을 통해 공동인증서를 무료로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공동인증서 로그인 버튼 클릭합니다. 공동인증서 로그인을 위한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지 체크하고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팝업 창으로 설치해야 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확인 클릭해서 설치 파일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받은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보안 프로그램 설치하겠습니다. 예, 클릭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공동인증서로 다시 로그인하겠습니다. 공동인증서 로그인 클릭합니다. 공동인증서가 저장된 위치 선택합니다. 저는 유에스비에 보관하고 있어서 이동식 디스크를 선택하겠습니다. 저장된 드라이브 항목 선택합니다. 유에스비에 저장되어 있는 인증서 항목 선택합니다. 인증서 암호 입력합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공동인증서를 통해 로그인 완료되었습니다. 상단 메뉴에 민원 요기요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갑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개인 민원을 클릭합니다.
개인 민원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 왼쪽에서 보험료 조회를 클릭한 후 나오는 세부 메뉴에서 지역보험료 조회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의 조회 결과에서 설정한 기간 동안의 지역보험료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직장보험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조회 결과 영역에서 직장보험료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건강보험료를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